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칠일 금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유가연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올해 새로운 행정제도와 복지정책을 마련한 가운데 취업난을 겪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 청년 면접수당을 지원하는 등 청년 복지 증진에 초점을 맞춘 정책을 시행합니다. 청년 면접수당 지원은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에서 서른네 세 이하 미취업 청년들에게 일 인당 최대 이십일만 원의 면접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한 번에 삼만 오천 원씩 일 년에 여섯 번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면접수당을 지급하는 민간기업에게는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경기도 기업 면접수당 지급 확대 계획도 추진됩니다. 도는 면접수당을 자발적으로 지급하는 기업에 대해 경기도가 추진하는 여섯 종의 기업 지원 사업 신청 시 가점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교통비가 부담되는 청소년들에게 지역화폐로 교통비를 지원하는 청소년 교통비 지원 정책은 전산망 구축 등 준비 작업이 마무리되면 올해 칠월부터 신청을 받아 지급할 계획입니다. 하남시와 하남도시공사는 서울국토관리청으로부터 선동둔치 체육시설을 위탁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개발제한구역 내 하천부지에 토사가 불법 매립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하남시는 지난해 십이월 선동둔치 개발제한구역 하천부지에 덤프트럭 삼백여 대 분량의 토사가 허가 없이 매립된 사실을 확인하고 지난 칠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에 하남도시공사는 길이 고르지 못하다는 민원이 발생해 몇 대 분량의 흙으로 평탄화 작업을 하는 줄만 알았고 이렇게 많은 양의 흙이 들어오는진 몰랐다고 해명했지만 뒷돈 거래 의혹까지 나오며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이에 경찰은 도시공사 직원 등을 상대로 불법 행위와 금품을 수수한 사실이 있는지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 관계자는 행위자에 대해 시정명령 등 행정조치를 취하고 현재 복구 작업을 진행 중이며 추후 경찰 조사에서 불법 행위가 드러나면 엄중 처벌한다는 방침입니다. 삼 기 신도시 교산지구에 대한 지방공사의 참여 비율이 확정됨에 따라 하남도시공사가 사업 시행자로 적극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간 미사, 감일, 위례지구 등의 국책사업을 엘에이치공사에서 단독으로 추진했고 지자체와 주민 의견 반영이 미흡해 많은 민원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하남시는 교산신도시 발표 당시부터 지방공사의 참여를 정부에 건의해 지난해 지구 지정 시 경기도와 경기도시공사, 하남도시공사, 엘에이치공사가 공동사업 시행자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교산신도시에 지방공사가 삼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참여하고 경기도가 경기도시공사와 하남도시공사의 비율을 확정하도록 했습니다. 하남시는 경기도와 협의 과정에서 하남도시공사의 참여 지분을 확보하고 신도시 사업의 주도적인 역할 분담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의 선거일 전 구십 일인 일월 십육일부터 국회의원과 지방의원의 의정활동보고회, 후보자와 관련 있는 출판기념회 개최가 제한됩니다. 다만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게시판 등에 게시하거나 전자우편, 문자메시지를 통한 의정활동 보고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또한 입후보 제한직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 출마자는 일월 십육일까지 사직했으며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또는 재보궐선거 출마자는 오는 삼월 십육일까지 사직해야 합니다. 예외로 국회의원이 다시 출마하는 경우는 사퇴하지 않아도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공직선거법에서 시기별로 제한, 금지하는 행위를 다르게 규정하고 있으므로 정당이나 후보자, 유권자들이 법을 몰라 위반하는 사례가 없도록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하남시는 설 연휴 기간 중 환경오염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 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십팔 일간 환경오염 취약지역 및 관련 시설에 대한 특별 감시를 실시합니다. 이번 감시활동은 연휴 전, 중, 후 삼 단계로 나눠 실시합니다. 먼저 연휴 기간 전에는 환경오염 물질 배출 사업장에 안내문을 발송해 자율점검을 유도하고 환경오염에 취약한 업소를 중심으로 사전 계도 활동을 실시합니다. 연휴 기간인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는 상수원 수계와 오염이 우려되는 주요 하천에 대한 순찰을 강화하고 유사시를 대비해 환경오염 신고 창구 및 상황실을 설치해 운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연휴 기간 이후에는 연휴 기간 방지시설 가동 중단으로 환경관리가 취약해진 사업장을 대상으로 시설 정상 가동을 위한 기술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 시 관계자는 연휴 기간 중 환경오염 행위가 발생되지 않도록 상시 감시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며 환경오염 사고를 목격하거나 발견 시에는 환경신문고 또는 하남시 환경정책과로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